무주택자를 위한 마지막 로또 북위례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북위례 청약의 키워드를 정리해봤는데요. 일단 분양가 상한제로 인근 지역 대비 분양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평당 천만 원 이상 저렴하고요. 그러면 삼십 평이면 삼억이 저렴하다는 거예요. 굉장한 메리트죠. 그리고 분양가가 구억 이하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물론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 해당돼 중도금 대출은 전체 육십 퍼센트 중 사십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으로 추첨제 분양입니다. 가점이 낮아도 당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한 메리트죠. 마지막으로 북위례 청약은 택지개발 지역으로서 일 순위 물량에 해당 지역 이외에 경기, 인천 거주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북위례 청약은 청약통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넣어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례 분양 예정 단지인데요. 현재 여섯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위례 포레자이, 힐스테이트 북위례, 위례 신도시 리슈빌 같은 경우는 십이월에 분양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나머지 호반 삼 차, 호반 오 차, 우미린 일 차 같은 경우는 십구 년 상반기에 분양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북위례의 장점은 송파구에 있는 거여마천지구와 인접해 있고 또 이 지역이 현재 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위례 중심에서 떨어져 있지만 쪽에 있는 거여마천지구의 개발 사업이 완성이 된다면 북위례와 거여마천지구 그리고 또 오 호선 지하철역이 가깝기 때문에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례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북위례의 분양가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례 신도시 중심에 있는 힐스테이트 위례 송파 같은 경우는 평당가가 약 삼천육백만 원이고요. 위례 엠코 여기는 평당가가 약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이 분양 예정 단지들은 현재 평당 천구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발생하는 예상 수익은 삼십구 평 기준으로 했을 때 평당 삼천삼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빼면 약 오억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죠. 십삼억이라고 쳤을 때 여기는 한 팔억 정도의 분양을 하는 거예요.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두 단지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가격이 똑같다고 할 수는 없고요. 입지 영향에 따라 뭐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내외로 차이가 생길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위례 중심에 있는 단지가 북위례를 비교했을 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마이너스 요소는 위례 중심에서 벗어나 있다는 게 마이너스 요소일 수 있고요. 하지만 반대로 플러스 요인은 오 호선 거여마천역에 가깝고 또 이쪽에 그 거여마천지구가 재개발이 되면 사실 그 송파 생활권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또 시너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북위례 청약을 넣기 위해서는 청약통장이 필요합니다. 내 청약통장에 얼마의 돈이 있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위례 같은 경우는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을 분양하고 민영주택을 분양을 하기 때문에 청약 예치금이 필요합니다. 청약 예치금의 기준이 되는 지역은 내가 청약을 넣는 지역이 아니라 현재 주소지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내가 위례에 전용 백일 제곱미터를 신청을 하고 싶은데 나는 현재 서울에 거주하고 있으면 백이 제곱미터 이하이고 서울이나 부산이 주소지인 육백만 원의 청약통장에 육백만 원의 금액이 들어있어야 청약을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나는 만약에 광명시에 거주하지만 전용 백삼십을 넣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군구의 이 위례에 일 순위를, 일 순위 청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 자기 해당 주소지에 맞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전용 면적에 해당되는 금액을 통장에 맞춰 놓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위례 청약 같은 경우는 택지지구 내에 서울 같은 경우는 일 년 이상 서울 거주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시 일 년 미만 거주자와 경기 인천 지역 거주자 오십 퍼센트를 할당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백 세대를 모집을 한다고 했을 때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오십 세대, 다 서울시 일 년 이하 미만 및 경기 거주자 오십 세대를 뽑습니다. 백 명이 지원을 했고 여기에 이백 명이 지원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경우 여기서 오십 명은 당첨이 되고 오십 명은 불합격이 됐겠죠. 그러면 이 불합격된 오십 명은 다시 이쪽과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는 이백오십 명 중에 오십 명을 뽑게 됩니다. 이 앞쪽에 있는 조건이 해, 된다면 당첨에 더 유리하겠죠. 나머지 세 개 단지 같은 경우는 하남시에 속해 있고요. 하남시에 속해 있는 단지의 경우는 하남시 일 년 이상 거주자가 삼십 퍼센트를 우선 선정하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를 선정을 하고, 그 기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경기도 육 개월 미만 거주자 및 서울시 인천 거주자입니다. 즉 내가 하남시에 일 년 이상 거주했으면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로, 여기에 가서 한번 이십 퍼센트를 또 신청을 해볼 수 있고, 또 이십, 여기에 가서 오십 퍼센트를 또 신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내가 해당하는 지역에 거주했고 이런 자격이 된다면 청약 당첨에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위례 청약에 대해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키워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아주 저렴하고요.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고 추첨제 분양이고 경기 인천 거주자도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이 있다면 꼭 신청하셔서 당첨이 되는 행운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